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종목 HLB입니다. HLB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요한 게 뭐냐면, 자, HLB는 두 가지의, 그렇죠, 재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재료가 뭐냐면 표적항암제 리라푸그라티닙 임상 2상 정보 공개, 암종불문 치료제로 개발을 한다. 자, 그런 이슈가 있죠. 자, 뭐냐면 리라푸그라티닙은 단간암 치료제입니다. 1차적으로 단간암 치료제지만 향후, 그렇죠, 암종불문 치료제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임상이 진행될수록 또는 임상 들어갈수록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라푸그라티닙은 단간암 치료제로 NDA, 즉 FDA에게 신약 승인 신청할 거예요. 요 재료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재료가 나온다라는 거고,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죠. HLB 리보세라닙이에요. 그렇죠? FDA 허가 나오느냐? 간암 신약 이달에 FDA 허가 신청을 해요. 그러면 1월 이달에 신청을 한다라는 거, 그렇죠? 신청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뭐다? 이벤트죠. 그러면 주가가 뭐다? 미리 가요. 미리. 그러니까 어때요? 최근에 주가가, 그렇죠? 목요일부터 반등이 나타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두 번의 CRL을 받았어요. 그렇죠? 두 번의 CRL. 자, 그런데 여기도 쭉 나와 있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뭐 크면 큰 치명적인 악재는 아니다. 왜냐? 휴젤도 두 번의 CRL을 받았지만 세 번째는 뭐다? 그렇죠? FDA, NDA. 자, FDA 승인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의 CRL을 받았고 이번에 자, 세 번째 FDA 신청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두 번의 CRL을 받았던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항서제약의 리보세라닙 플러스 칼렘리주맙 병용요법인데, 이 칼렘리주맙은 항서제약이 생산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다? CMC 문제로 인해서 두 번의 CRL을 받았죠. 그러면 이 공정, 생산, CMC 문제를 해결을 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주가를 한번 보시면, 자, 보시면 목요일부터, 예, 그쵸, 급반등이 나타나면서 21선 그리고 5일선 돌파를 하죠. 양봉이, 장대 양봉. 그리고 자, 그리고 금요일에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서 7.7% 상승을 했어요. 그럼 이 지금 뭐다? 상승을 하다가 꺾였다가 지금 5일선 그리고 21선 돌파를 하면서 올라오고 있죠. 그쵸? 전고점 돌파. 그쵸? 자, 그러면 지금 N자 상승 파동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걸 만든 주체가 누굽니까? 최근에 보세요. 수급으로 보시면 1월 22일 날 외국인들이 31만 주, 22, 23일 날 33만 주, 64만 주가 넘죠. 기관들 보시면 69만 주. 최근에 보세요. 기관들이 60만 주는 고사하고 20만 주 이상 매수한 적이 있습니까? 최근에? 없어요. 10만 주 이상 매수한 적도 별로 없어요. 근데 기관이 이렇게 매수했다는 것은 작정을 하고 매수한 거죠. 외국인도 보세요. 이렇게 30만 주 이상 매수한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최근에. 그러면 뭔가 변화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요거를 말씀을 드리면 뭐냐면 이제 6월 달까지, 이제 작년 25년도입니다. 25년도 1월부터 6월 달까지 이제 반기 보고서예요. 반기 보고서. 자, 요거는 뭐냐면 항서제약의 반기 보고서입니다. 반기 보고서는 모든 경영 활동이 적시가 되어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뭐라고 돼 있냐? 회사는 생산시설의 현대화 개조를 위해 대규모 자원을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특히 수조 생산기지 업그레이드 개조에 집중을 해서 미국 FDA 그리고 유럽 EMA 등 국제 규제 기관의 높은 기준을 충족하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CMC에 대해서 투자를 단행을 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6월 달에 끝났고 미국 FDA의 기준을 초과한다. 기준을 충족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이유가 있죠. 여기 대규모 투자를 한 이유가 있어요. 수조 생산기지에서 뭘 생산해요? 칼렘리주맙. 그렇죠? 칼렘리주맙 등 제품의 국제 프로세스를 촉진하기 위해. 무슨 말이에요? 자, 항서제약이 칼렘리주맙 때문에 두 번의, 그쵸, CRL을 받았어요. 두 번의 CRL. 반려파장을 받았잖아. 칼렘리주맙 두 번의 CRL. 그래서 CMC 문제로 걸고 넘어지니까 이거 통과시키기 위해서 FDA 승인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대규모 투자를 했고, 자, FDA 기준을 초과한다. 그 기준을 충족시킨다라고 했어요. 이거 FDA 승인받기 위해서 투자를 했고 기준 충족한다. 나와 있잖아요. 내용을 보시면 글로벌 표준에 부합하는 CMC를 구축했다. 나와 있어요. 그렇죠? 모든 수출 제품은 EU, 미국의 GMP를 충족하거나 초과한다. 그 기준을 초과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료를 끝냈기 때문에 1월 달에 뭐다? FDA로부터 NDA 신청을 하는 거예요. 재승인 신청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지금 보세요. 자, 11월 달에 보시면 자, HLB 간암 신약 재신청 앞두고 영국 운영사로부터 2069억 투자 유치를 받았어요. 11월 달에. 자, 보시면 25년도 6월 달까지 항서제약이 뭐다? CMC를 해결을 했죠. 그러면서 11월에 뭡니까? 영국, 그쵸? LMR 파트너스가 2천억을 투자했죠. 자, 이게 우연의 일치입니까? 2천억을 투자하는데 얘네 보시면 대략적으로 17에서 14조 정도 굴리는 애들이에요. 근데 2천억을 투자한다? 적은 금액 아닙니다. 그러면 영국 애들 LMR 파트너스는 뭡니까? 아, 항서제약이 CMC를 해결했기 때문에 FDA 승인 신청을 하게 되면 승인 받는구나 라고 판단했었고 평가가 끝났기 때문에 2천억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잖아요. 자, 그러면 1월 달에 요번에 승인 신청을 하게 되면 뭐 FDA 승인이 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기관들하고 외인들이 지금 서둘러서 지금부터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투자는 BW 신주 인수권부 사채 2천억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금리 조건 5%, 자금의 85%, 에스크로 예치 후에 조건 충족 시에 집행. 이게 무슨 말이에요? 2천억이 있는데 이 중에 300억은 지금 HLB가 쓸 수 있어. 그런데 1,700억은 아니야. 조건 충족시켜야 돼. 이 말이에요. 그러면 HLB 입장에서는 이 1,700억 가지고 임상을 하기 위해서, 이거 쓰기 위해서는 충족시켜야 되잖아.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뭐예요? 충족 1년 후에 HLB 주가가 54,543원 달성 조건, 즉 54,600원 이상이 되어야만 HLB가 1,700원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그러면 LMR 파트너스 입장에서는 주가는 이거 이상 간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한 거고, HLB 입장에서는 무조건 주가는 이거 이상 끌어올려야죠. 주가가 어떻습니까? 57,000 넘어가잖아. 이거 아래 5만원 초반에서 여기 올라가잖아요. 그죠? 왜? 외인과 기관들이 이거 아래는 저평가라고 지금 분명하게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이 서둘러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얘네 입장에서 뭐다? FDA 승인을 받게 되면 이거 이상 강하게 상승이 난다라는 계산이 깔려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HLB의 주가를 이제 기술적으로 패턴을 보시면 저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상승 삼각형 패턴, 삼각형 패턴인데 상승자가 붙어 있죠. 이거 뭐냐면 저점이 올라가죠. 그렇죠? 자, 그런데 고점이 막혀 있어요. 그러면 삼각형 모양인데 상승자가 붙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변곡점에 왔을 때 상승할 확률이 70, 80%예요. 자, 그런데 정확하게 HLB는 어떻습니까? 저점이 올라가죠. 그렇죠? 저점이 올라가요. 근데 고점이 막혀 있잖아. 그렇죠? 이걸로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금요일에 나왔죠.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 상승 삼각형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변곡점에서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뭐다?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전고점 58,700원 돌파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상승을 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술적으로 보시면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시면 자, 여기 이제 60주선이에요. 60주선을, 자, 중요한 게 돌파를 하게 되면 60주선을 타고 상승이 나타나요. 근데 이탈하면 조정 보이죠. 근데 이게 이제 돌파 시점에 온 거예요. 이게 대략적으로 56,000에서 57,000인데 이걸 돌파를 한 겁니다. 그러면 뭐다? 저 9만에서 10만원까지는 매물이 없어요. 여기까지 자율 반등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뭐다? 12에 13에서 13만원 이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주가는 이렇게 안 가요. 그렇죠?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 또는 H라고 문자로 보내주세요. 숫자 1 또는 H. 자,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자, 실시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전부 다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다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실시간 이렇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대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 하나의 수단으로 삼아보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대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50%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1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3에서 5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세력들이 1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300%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AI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300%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50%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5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NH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JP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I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제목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고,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히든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3일 금요일 다날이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시초가 6,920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8,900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자, 1월 23일 무료 추천주로 다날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8시 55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28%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을 시초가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는 20일 이재명 대통령과 청와대 오찬에서 다음 목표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서 코스닥 3000을 달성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전달했다는 뉴스가 오전 8시 40분경 매일경제를 통해서 기사화가 됐고, 동사가 직접적인 디지털 자산 관련주로 단기 급등 가능하다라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하루 만에 28% 이상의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8시 52분 9월 1일 무료 추천주 NFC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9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NFC 9월 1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5,990원, 고가 7,590원, 29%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27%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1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와 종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다날 이 종목 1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 6,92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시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7,650원에서 7,700원 사이 1차 10에서 11% 내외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8,350원에서 8,500원 내외, 자, 20에서 22% 사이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20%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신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HLB 긴급 대응 전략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후 나올 재료들이 꼼꼼하게 나와 있고요. 세력들의 매집원가, 외인, 기관, 개인 물량에 대한 산술 평균 계산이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세력들, 즉 기관과 외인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별로 목표가 및 매매 맥점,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세력의 목표가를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여의도 증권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고 그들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는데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굉장히 중요한 긴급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이게 굉장히 충격적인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재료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시나리오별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잡고 대응을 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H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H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숫자 1번, 숫자 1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이 긴급 대응 전략 보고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내용을 보시면 향후 나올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 이 재료별로 가치 분석, 거기에 따른 마디가, 목표가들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미래에셋, 한국투자증권, 삼성, 신한증권, H투자증권 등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공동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공동으로 작성을 해서 내부적으로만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부 유출이 절대로 되고 있지 않은 그런 중요한 긴급투자 전략 보고서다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 수급 동향이라든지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 변동성이 확대되는 그 구간에서 시나리오별로 매수가, 매도가들이 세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대응하세요. 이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이 계속 수익을 쌓아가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 중요하죠. 세력의 매매 패턴이 완벽하게 분석이 되어 있고요. 공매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공매도 세력들이 청산하는 시점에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공매도가 늘어나는 시점에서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의 어떤 매매 전략이라든지 투자 패턴이 완벽하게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과 공매도 세력들의 매매 패턴을 통해서 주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한 매수 매도 타점들이 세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대로 대응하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HLB의 중요한 재료들, 자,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그런 정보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매매 타점들, 매매 전략들을 정확하게 세워서 그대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마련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자, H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숫자 1번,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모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은 수익을 크게 봐야 된다, 크게 봐야 되는 그런 자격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이런 세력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수익을 크게 내도록 해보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H 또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전부 다 이 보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실 수가 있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